나는 하나님 형상 따라 지음 받은 몸이니 이 몸을 주께 바치리. 항상 내 생활 중에 주를 부인하지 않으며 내 주를 섬기렵니다. 갈보리 십자가 흘리신 그 피로 영생을 얻게 하신 주 예수님, 나 이제 주 위해 한평생 살아갈 동안 주님만 사랑하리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백사십이 장입니다. 백사십이 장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네, 어, 이 찬양을 다시 한번 불러보는데요. 어, 자매님을 안 하면 섭섭해하실 것 같아서요. 어, 제일 처음에는 형제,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할 때는 자매님이 먼저 불러주시는 겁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그 다음에 쫙 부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할 때는 우리 형제님들이 자매를 향해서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그렇게 이 절은 자매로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자매님들이 하겠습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이제 형제님들이 자매의 모습 속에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다 같이 우리 모임 중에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네, 아멘.
아멘.
어, 항상, 항상 진실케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이 찬양은 오늘 말씀하시는 최종현 목사님께서 신청하신 찬양인데 짧고도 쉬운 곡이니까 한번 우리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어, 항상 진실케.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답게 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주찬양 십육 장입니다. 주찬양 십육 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네, 주찬양 백사십사 장입니다.
아멘.
주찬양 백사십사 장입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주 하나님, 우리 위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사랑에 주 하나님을 사랑해. 나는 하나님 형상 따라 지음받은 몸이니 이 몸을 주께 바치리. 항상 내 생활 중에 주를 부인하지 않으며 내 주를 섬기렵니다. 갈보리 십자가 흘리신 그 피로 영생을 얻게 하신 주 예수님, 나 이제 주 위에 한평생 살아갈 동안 주님만 사랑하리라. 나는 하나님 형상 따라 지음받은 몸이니 이 몸을 주께 바치리. 항상 내 생활 중에 주를 부인하지 않으며 내 주를 섬기렵니다.
아멘.
아멘.